이제는 제대로 된 말하기와 제대로 된 쓰기의 실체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한다, 즉 말문이 트였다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처럼 이렇게 문법 공식을 먼저 외워두고 거기에 이런 식으로 외워둔 단어들을 이렇게 문법 공식에 끼워 넣어 두뇌 밖에서 따로 조립하는 것일까요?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작문을 하는 것은 인간의 말이 아닌 정체불명의 그 무엇일 뿐입니다. 굳이 비슷한 예를 든다면 컴퓨터 번역 프로그램이 하는 행위 정도로 이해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두뇌는 컴퓨터의 씨피유와는 그 처리 방법과 처리 속도가 완전히 다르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컴퓨터처럼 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말을 한다는 것은 첫째, 어떤 단어로 말을 시작하면 그 단어와 짝을 이루는 단어가 마치 도미노가 다음 도미노를 넘어뜨리듯이 잇따라 출력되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둘째, 그 속도가 일 분당 이백 단어 정도로 빨라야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아주 단순한 한국어 문장을 예를 들어봅시다. 너 밥 먹었냐? 라는 이 말을 여러분은 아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문장이 짧기 때문에 외워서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보다 훨씬 긴 문장을 말할 때도 똑같은 방식으로 빠르게 말할 수 있으니까요. 그건 바로 여러분은 이미 밥이라는 단어의 뜻만이 아니라 이 밥이라는 단어가 먹다라는 단어와 일반적으로 짝을 이뤄 쓰인다라고 두뇌의 시스템적으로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밥과 관계없는 다른 동사들은 전혀 생각이 나지 않고 곧바로 먹다라는 단어로 순간적으로 말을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너 밥 먹었냐 해서 먹다도 그 앞에 올 단어로 먹혀지는 그 어떤 사물이 온다라고 어휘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밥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면 먹다라는 단어로 곧장 이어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쉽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아직 영어 어휘력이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가 안 되는 것이다. 따라서 영어도 정상적인 방식으로 어휘력을 길러놓으면 여러분도 저처럼 영어를 능통하게 할 수 있다. 바로 이겁니다.